어둠 속에서 더 눈부심.
이걸 안 속네.
요즘 다 미쳤어.
레몬이다.
아이고, <laughs>
같이 고르는 거 봐, 개웃겨.
너무 귀여워.
레오노르 뒤따라오고 있잖아. 아니, 그걸 기분 나쁘네. <laughs>
원래 제 거였습니다, 그거.
네? 내가 때리고 있었잖아! 이씨, 다 먹네, 다 먹어.
어쩐지 올 것 같았어.
아!
야,
앞에 린 있어요.
앞에 립 있다고요?
린, 린, 린.
<laughs> 여긴 미쳤어. <laughs>
아, 갑자기 립 있는 거 브리핑해줘서 놀랐어. 아, 개웃겨.
어, 야, 야, 이거 공 어떻게 빼?
이, 다시 한번 이.
제이가,
아,
제이가 내 지뢰 두 개 다 밟았어.
아!
<laughs> 겹치래. 제이, my God!
저런, 저런.
<laughs> 당신이 왜 미안합니까? <laughs>
미안하게도.
막으러 오는데?
안 올 것 같은데?
카인 거기서 저격되지 마요.
<laughs> 알았어.
아, 중앙을 까고 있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어, 이거.
아, 놀래라. 맛있다.
아이고.
하느님!
아,
저, 카인 저격! 쏘라고!
오,
나 꼈어, 씨발!
좋아, 쏘!
아,
아, 귀엽다.
카인, 우지, 우지, 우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이, 엄마, 아이씨. 왜, 안 돼.
아니, 저걸 배그에서도 저런다고? 큰일 났는데?
아니, 왜 참,
아니.
세상에.
총알 다 쓰면 바로 자동장전 아니야?
아니야, 나 총알 다 안 썼어.
아, 히로파했을 수밖에.
이거 안 눌렀는데.
뒤에!
아니, 아니. <laughs>
아, 진짜. 아,
엄마!
아하, 아둘.
없구만.
아니, 엄마. 엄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야, 그래도 나 저격 좀 잘 쏘는데?
<laughs> 지금 생각 외로 잘해줬어, 카이.
<laughs> 생각을 더 잘하는데?
아, 배그 실력 어디 안 가는구만.
맞다, 나에게도 센트리가 있었지.
아, 아프다.
죽지 마, 죽지 마, 여기 와서 밥 먹어.
아, 역시 밥은 뿌려놔야 해.
아, 집밥이 최고지.
우리 레몬이가.
아니, 그걸 피해가다니.
와우, 나의 역시 무빙 실력은 대단해.
와우, 내 조준 실력은 역시 대단해.
내 센트리 때리지 마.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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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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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목소리 왜 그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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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미안. 킷 없다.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인생은 하루살이.
어, 왠지 난간팀
어쩔 수 없는 것.
해버림?
아니, 살려주세요.
아니.
아니, 엄마!
에?
그렇지.
아니, 나
고마워요, 아저씨.
What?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바로 나요, 바로 나, 바로 나.
미안.
간다, 여기 간다. 아니?
아니? 아니, 저격을. 아니!
아니, 잠깐만.
튀어! 아, 진짜.
어, 뭐지?
미친 거 아니야?
갑자기 뒤에서 누구 사라짐?
아, 얼굴 반쯤 빼꼼하고 있는데 그걸
빼꼼샷 졌잖아.
빼꼼사.
와우.
아, 역시 드래곤 프레스 대단합니다.
거기, 그거 망치든 여자가 오는데.
총든 여자도 와요.
마감.
아!
치! 질품!
아, 프리즈 잘못 깔았어.
아, 우리 엄마 왔다.
아우. 아, 미친, 나 이때까지 내가 헬레나인 줄 알았어.
Oh my God.
<laughs> 개웃겨.
어?
야, 아, 왜 안 죽어?
정체성도 없었다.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멀대 안 맞을 거.
왜 안 죽어?
폭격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거 빅터.
<laughs> 저거 면접부 아니라고. <laughs>
아, 빅터 왜 밥 안 먹어줌?
어? 밥?
디디디디.
어, 감사합니다.
밥 어디 밥?
아, 밥 여기 두고 갔는데 그냥 힐킥 빨고 가버려.
여기 있구나.
감사합니다.
미안해.
감사합니다.
립이 더 맛있어 보였어.
아, 왜 자꾸.
호! 맛있어. 엄마 밥 슬라이딩으로 먹기 너무 맛있다.
야, 오지도 왜 안 맞냐?
손이 뭐 지진 나온 것 마냥 어! 욕하려고 하니까 그냥 응징 받아버렸다. 그래서 남의 험담은 하면 안 돼.
돌격!
어, 살려주세요.
카인을 살인!
몸 얇아서 못 살.
에바야, 님들.
카인 혐오를 멈.
아니야.
아니, 우리 카인 옥소운이잖아.
아니, 옥수운전사였어?
<laughs> 옥소리야.
개망했네.
야, 나 이거 거의 반카인셋이야. 이렇게 되면.
네.
<laughs> 방카인. 저격이 우습다. <laughs>
야, 근데 그거 알아? 너도 없는 저경백씨 뭐 내가 갖고 있다.
저 있는데요?
아, 언제 생겼어?
<laughs> 옛날에 있었는데. 저 참철 맥시머가 없지.
아이씨.
저격 맥시머는 있어요.
아, 그렇게
앞에 링 있어요.
애기? 오우, 왜.
못가요.
아이, 씨발.
어, 무서워.
<laughs> 누구세요?
아, 제이가 참
아, 잠깐만요! 아하.
미안하다.
스마나이.
누구 맞은 거 있어요?
맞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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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경직을 줬는데도 못 맞추면 그거 할 말이 없어요.
에?
아니, 카인 저격을 내가 딱딱 하면서 경직이 오는데 그걸 못 맞췄어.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술 작작 먹으라고! <laughs>
야,
빨리 미안하면 Z키 눌러요. Z키 눌러! <laughs> 미안하게 됐다.
우지도 안
아, 진심이 느껴진다.
우지도 안 우지도 안 맞아. 우지도 안 맞아.
아니, 우지도 안 맞고, 평타도 안 맞고, 궁도 안 맞고, 카인 몬스터를 맞네? <laughs> 맞는 게 뭐야, 수류탄.
나가지 마세요.
아, 미치겠다.
어머야!
제이 돌아올 것을 염려하여.
아, 돌았죠. 마리님 대신 맞았다.
님들 처맞을 것을 염려하여. <laughs> 밖에.
아,
안 오고 그냥 가네.
감사합니다.
엄청 안전하게 하네.
저거 먹을래요?
좀 위험한데?
수류탄은 맞는다.
아, 너 봤니?
어, 위험해. Yes, that's right.
여기 제이 와요.
아싸.
아니?
레오노로가 날 살렸어.
씨발, 니, 아, 니.
응.
엄마. 아, 고마워.
살려줘, 살려줘.
너무 맛있어.
전략 폭격.
니
여기 엄마 밥 있어요, 마리님.
예. 아, 린 살아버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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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엄마
내 앞에서
어디.
밥 먹어요, 엄마 밥.
어디, 어디, 어디.
엄마 그거 봤니?
그럼 난 이제 엄마를 존속살해 해볼까?
엄마 그거 봤니? 내 앞에 립이 나타나서 캐리를 맞지 않았어.
여기 우리 엄마 있어. 세상에.
뭔가 있네요, 저기.
<clears throat> 야, 린 무빙 왜 이렇게 좋냐?
제이 뒤에 올 것 같아.
저거. 저거 살았어? 아.
아까도 딸피로 감.
나이스.
컷. 아니?
됐어.
응? 아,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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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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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무서워.
야, 너 가지 마라.
<laughs> 미안하게 됐다.
아, 나, 아.
아, 그렇게.
아, 미안하게 됐다.
야, 여기 위험하다고.
미안하게 됐다.
우리 두 명 땄는데.
미안하게 됐다.
미안하게 됐다.
마린이 제2의 눈 돌아가가지고.
아니, 안 가? 우리 두 명 땄는데.
우리가 못 이기잖아. <laughs> 이길 수 있어야 가지.
너무, 우리는 5명 힘 합치면 이길 수 있어.
아니야, 여기 애들 있고 제일 뒤에서 오는데 우리가 뭐 어떻게 이기니?
뭐야, 씨발.
맞아, 우리 주인공은 원래 한 번은 져줘야 된다고.
아, 이거 왜 평타 안 닿냐, 왜?
카인 여기서 저격 잡아봐.
이미 너무 많이
어떻게?
가는 잡아봐.
짐.
여기서?
아, 왜 못 맞추죠? 깜짝.
아, 한 번 맞췄다.
언제 쏘나 했네. 왜 안 쏴? 이러고 있어.
그니까 왜 카인 가만히 있지?
안 보여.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여기서.
에?
그 하얀색 선이 있으면
아, 나 땄거든? 이거 먹자, 이거.
아,
그래가 아,
아, 내가 시야 봐야겠다.
도망쳐.
나 시야 볼게.
어.
이거 먹어.
경직으로 살렸어. 허야!
캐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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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럴.
아니.
나이스.
나이스! 밀어넣고!
와, 왜 이렇게 잘 나가?
와요.
자, 세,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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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어, 뭐야. 어이구.
쟤 막 궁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 나 타워 칠래.
다다다다다다다다.
감히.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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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너무, 너무, 너무 잘했다.
이것도 땄다. 다 땄다.
<laughs> 파리타임?
아무도 안 맞았네.
드래곤!
한 입만.
<laughs> 뒤늦은 카인.
이거 살짝 들고 있나?
<laughs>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무 노골적이었다.
저는 이거 먹고 싶은데.
한 입만.
랩업 하는 게
에어로로 나오는.
뺍시다. 너무 무서워.
맵시다.
다들 이거 먹어. 아니! <laughs> 앞으로 잘 가다가 왜 거기서 먹어요? 표지판도 없는데! 오늘 사퍼 왜 이렇게 흥하지?
여기 보입니까?
아, 잘 보입니다.
여기
납니다.
어
우리 엄마 있잖아?
아!
어떻게 전상 어떻게 못 맞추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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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힘 맞았.
아, 대박, 대박, 대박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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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인데.
불러. 어이구.
대박이었는데, 씨, 공격력 조금만 더 썼으면.
풀차징 해버리지.
애들 빠져나갈 애들 많잖아요.
춘배야, 연어, 열심히 해주면, 오늘, 이
그러면 9600점을 먹을 수 있다는 건데요?
에?
연어 40.
9.6점,
9,600원짜리만 먹으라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야? 저거 1포인트마다 한 점인 줄.
<laughs>
아,
<laughs> 나는 네 오늘 배 터지게 만들어서 죽여버리겠다는 줄 알았지.
이제 다 보이는데 뭐 하는 거야?
엄마 다 어려워.
뭔가 죽냐?
아, 하! 안 돼, 빨리. 아, 이게 이렇게 해야 되나?
아, 그래요.
근데 죽었는데요?
아, 참. 나가타 개 힘드네.
우이, 씨발.
카인!
왜
왜 거기로 가? 아니, 집이 안전하게 있는데 왜
추운데
뭐 안 죽어.
거기로 가?
에어컨 끄고 왔어.
저거 체방이야, 체방.
아, 이거 왜 맞아?
아, 제발.
극혐.
어, 내 궁 너무 아깝다.
추운데 에어컨 끄고 왔어. 친구 자가지고 에어컨 끄고 왔어.
뭐 끝날 때쯤 됐네.
그건 인정한다.
응?
에어컨 끄고 왔으면 어쩔 수 없죠.
누가 또 에어컨을 껐다.
제가 껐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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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원거리 방어.
야,
저기요.
개피야. 뒤에 누구 온다.
아!
한 번에 제압하지 말아주세요.
헬레나.
한 바퀴 돌아서 갈게. 글로 못 가.
어, 잠깐만. 허, 참네, 허, 참네.
참네. 어? 왜 아무도 안 죽었대?
헐.
아, 헐.
안 보여.
회오리 짱이다.
안 보여.
우리 짱이다.
뭐야, 밥이 맛있잖아?
맛 좋은 말.
방금 지은 밥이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밥.
우리 세 명이 갔으니. 아이고.
엄마, 왜,
빅터 전화죠. 엄마랑 1대1 뜨는데?
엄마, 엄마, 그 보이시,
엄마!
아,
요시 있어.
엄마! 아니, 엄마! 아들, 자식이 이기는 부모 없다더니 다 개구라잖아!
아, 네. 네, 500원.
불러!
이건,
내가, 내 카이는 초반 5분만 잘하고 나머지는 못하나 봐.
초반 5분 잘했다고?
응, 야, 초반에 내가 먼저 집 잤지 않아, 거의?
와, 딜, 상당히 괜찮다.
아이고, 말했대!
안 돼!
아이고.
아,
아, 여기 뭐야.
어, 살았다.
아니, 호자가 저거를.
야, 쟤 뒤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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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온다.
그렇지.
한조, 한조, 한조.
아, 우리 헬레나 이름을 바꾸지 말아요.
아,
효과가 의외로 많이 오래 버티는데.
나 어떡해?
카인 내려갑시다.
어, 없네?
어, 아.
아싸. <laughs> 아니, 야, 아,
린. 아, 뭐, 없어요? 아, 있네.
오,
더 먹으러 가자.
방어겠지? 아, 공성.
인딘데?
아이씨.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laughs>
근데 아주 위험한데요. 그냥 빼세요.
Time to die.
아이,
저거 주면 질 텐데? 저 공성인데?
안 돼!
어, 핵 망했고.
헬레나 여기 있어.
뭐요?
도망가요. 눈에서 빔이 안 아프다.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나도 하고 싶다. 안 되네?
안 돼! 글림 쓰게 해줘.
안 돼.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뭘 쓰게 해달라고요?
글빔.
글빔.
들기, 들기.
글기?
아, 글빔?
아, 아? 글빔이 뭐지?